영화 이티는 지구인 아이와 외계인 간의 우정을 그린 영화로 개봉 당시 전 세계에서 사억 삼천오백만 달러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만월을 가로지르며 하늘을 나는 장면은 두고두고 회자되는 명장면이죠. 최근엔 컴퓨터 그래픽이 일반화되었지만 이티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을 세상에 이정표로 남긴 작품으로 당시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개봉해 벌써 사십일 년이 지났는데요. 그럼 출연 배우들의 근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영화 이티에서 주인공 엘리어트 역할을 완벽히 소화해 일약 스타덤에 오른 헨리 토마스는 이후 꾸준한 연기 활동을 펼쳤지만 계속되는 흥행 실패에 그가 가진 연기력에 비해 좋은 작품에 출연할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연기에 도전한 헨리 토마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브래드 피트 주연의 영화 가을의 전설과 이천이 년 영화 갱스 오브 뉴욕에 출연해 흥행에는 성공했지만 아직 이티의 영광에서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이천 년부터 이천이 년 동안 켈리 힐과 결혼 생활을 하였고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독일 배우 마리 지엘케와 결혼 생활을 해서 딸 한 명을 낳았죠. 이후 이천구 년엔 페리와 재혼해 자녀 두 명을 더 낳았다고 하네요. 이천십구 년엔 음주운전이 적발되었는데요. 경찰이 발견했을 당시엔 차도 위 자동차 안에서 잠든 상태였고 벌금만 물고 풀려나왔다고 합니다. 엘리어트를 구박하는 형이지만 이티를 발견하고부터는 의젓한 형의 모습을 보여준 마이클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로버트 맥노튼은 천구백팔십 년 드라마 엔젤시티로 데뷔했으며 이티에 출연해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졌죠. 이후 공연 및 여러 드라마에 출연하며 활발히 활동했는데요. 그러나 이천이 년에 연기를 은퇴해 집배원으로 일했으며 이천십삼 년에 연기로 복귀해 영화 킬러와 프랑켄슈타인 대 미라에 출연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에 배우 비앙카 헌터와 결혼해 일남을 두고 있습니다. 하우엘은 엘리어트를 놀리는데 제일 큰 몫을 하는 일 인 타일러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이후 아웃사이더에서 주연을 맡아 멋진 출발을 했지만 이어지는 작품들이 모두 흥행에 실패하면서 계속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제작자이기도 한 그는 작가 겸 감독으로 활동하기도 했으며 지금까지 여러 영화에서 꾸준히 배우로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육 년 영화 소울맨에서 만난 여배우 레돈촌과 결혼했지만 이듬해 이혼했고 천구백구십이 년 두 번째 부인인 실비 앤더스와 결혼해 세 자녀를 두었는데요. 그러나 앤더슨이 이천십육 년에 이혼 소송을 제기해 결국 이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 월리스는 세 아이를 혼자 키우는 엄마 메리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지금까지 이백오십여 편의 영화와 티비 작품에 출연했으며 E.T 외에도 공포영화 하울링과 쿠조 및 크리터스 등으로 잘 알려진 배우입니다. 최근 미국과 전 세계를 돌면서 강연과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책도 출간했습니다.
드루 베리모어는 극중에서는 천진난만한 여동생 버티 역으로 등장하며 전 세계적으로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베리모어 가문은 십구 세기부터 이어져 왔던 유서 깊은 배우 가문이고 그 가업을 잇기 위해 어머니는 드루에게 온갖 부담을 안기며 배우로 키워나갔다고 합니다. 그녀는 열 살 때부터 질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며 기어코 마약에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그녀의 일탈은 미국 전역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때 엄마는 그녀를 정신병원에 강제로 감금시키기도 했으며 현재 엄마와는 사이가 좋지 않아 왕래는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E.T. 이후 영화 보이스 온 더 사이드나 미녀 삼총사, 첫 키스마 오십 번째, 위핏 같은 인기 작품에 출연하는 등 왕성한 연기 활동을 했으며 성인이 된 후 여러 편의 코미디물에 출연해 로맨틱 코미디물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기도 했고 최근에는 토크쇼 진행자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총 세 번의 결혼을 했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바텐더 제러미 토마스와 결혼했으나 몇 개월 채 가지 않고 이혼했으며 이천일 년엔 코미디언 톰 그린과 결혼했으나 같은 해에 이혼 서류를 제출했죠. 서른여덟 살인 이천십이 년엔 세 살 연하인 윌 코펠먼과 세 번째 결혼을 했고 두 딸을 얻었지만 이천십육 년에 이혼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